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한 후에 유대인들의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복음을 영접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믿음 위에 굳게 세울 겨를도 없이 그곳을 급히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염려는 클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이유로 바울은 거듭해서 데살로니가로 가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대적들로 인하여 데살로니가를 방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여러 번 방문하려고 시도했었지만 실패했었다라는 사실을 알리고, 또한 그들을 향한 바울의 깊은 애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얼마나 생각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여기서 얼굴은 우리의 몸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비록 바울 일행의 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떠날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에 대한 마음만은 변함이 없고 식어지지 않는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의 사랑이 어떠한 장소나 시간에 묶이지 않는 초월적인 사랑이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들 간의 사랑은 어떠한 장소나 시간에 한정되는 불완전한 사랑에서 벗어나서 참으로 모든 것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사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얼굴을 맞대고 살던 이웃이나 친척이 멀리 떠나가면 자연히 그들에 대한 사랑이나 애정은 식어지는 것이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말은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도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즉, 사랑하는 연인이 무슨 사정이 생겨 멀리 떠나게 되면 그 사랑은 얼마 가지 않아 깨어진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생각은 사회적인 통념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으며, 더욱이 사랑이란 원래 그렇게 이기적이며 불완전한 것이라고 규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 간의 사랑은 이러한 사회적인 통념 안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즉 장소나 시간에 묶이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사랑은 인간적인 정에 바탕을 둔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성령의 감동에 의한 사랑이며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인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함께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늘 한마음이어야 합니다. 즉, 함께 있을 때 자신을 내어주는 것 같은 희생적인 사랑이 떨어져 있을 때에도 중보 기도와 같은 격려와 또 위로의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서로를 생각하며 서로 축복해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중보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랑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인 것입니다. 바울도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낳은 신앙의 자녀들을 이러한 초월적인 사랑으로 대하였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을 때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낳은 에베소와 빌립보와 골로새 교인들에게 더욱 깊은 관심과 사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했고 그들을 위해서 편지를 쓰며 마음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또한 이와 마찬가지로 초월적인 사랑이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없어도 우리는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성도 간에도 전심을 다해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이기주의의 시대입니다. 개인주의의 시대인 것이지요. 남을 보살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남을 사랑하기보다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자기 자신만을 소중히 여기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연약한 자가 있으면 서로서로 돌보아주고 병든 자가 있으면 함께 기도하여 병 낫기를 위하여 힘쓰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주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주의 백성들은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특히 몸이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서로 전화를 하며 또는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가까이에 있는 지체가 있다면 더욱이 사랑의 표현으로 서로를 위로해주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031이라는 지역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031이면 경기도의 지역번호입니다. 그래서 누가 전화를 건 걸까 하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정 목사님 이러시는 겁니다. 그런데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제가 처음 사역한 곳에 계시던 나이가 90이 넘으신 권사님이셨습니다. 제가 권사님의 목소리를 한 번에 알아듣고 아이고 권사님 어쩐 일이세요? 라고 하니 권사님께서 나 누군지 알아유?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구누구 권사님이잖아요 하면서 얘기했더니 어떻게 아셨냐라며 아직도 내 목소리를 기억하냐며 너무나도 좋아하셨습니다. 긴 통화를 한 건 아니지만 권사님과 안부를 서로 물으며 시간을 보내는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사랑의 교제를 나눴던 성도들끼리 오랜만에 안부를 물으며 서로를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니 천국이 마치 이 땅에 임한 것만 같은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서로 간에 사랑이 넘쳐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안부를 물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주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서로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몸이 떨어져 있다 해서 마음마저 멀어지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몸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끝까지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고 기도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단 마귀 악한 영들은 성도들로 하여금 서로 관심을 가지지 못하게 만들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단 마귀 악한 영이 주는 속임에 넘어가지 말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축복 기도해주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